안녕하세요. 구사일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 사 년 동안 통신비를 정말 크게 아껴왔던 방법, 바로 알뜰폰 개통하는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알뜰폰 하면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잖아요. 근데도 막상 쓰는 분들은 생각보다 아직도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번 달 오월 이십일까지 요금제를 바꿔야 되는 김에 이참에 아예 알뜰폰 신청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정리해서 여러분께도 제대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만 끝까지 보시면 앞으로 통신비 진짜 확 줄이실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차근차근 같이 해볼게요. 먼저 네이버 검색창에 알뜰폰 허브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제가 보통 알뜰폰을 신청하는 사이트는 알뜰폰 허브 사이트인데요. 이 사이트는 모든 알뜰폰 요금제를 한 곳에 모아놓은 사이트여서 이번 달에 어떤 요금제들이 있는지 한눈에 보기가 쉽습니다. 먼저 첫 페이지를 보시면 이렇게 맞춤형 요금제라고 해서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조금 간소화된 버전이기 때문에 저는 좀 더 상세한 조건을 검색하고 싶기 때문에 여기 메뉴바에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 전체 메뉴에 맞춤 요금제 그리고 맞춤 요금제 상품 검색을 클릭해 줄게요. 그럼 이렇게 요금제와 휴대폰이 나오는데, 저는 새로운 휴대폰 기기를 살 거는 아니기 때문에 요금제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맞춤 요금제, 아까보다는 좀 더 상세한 조건들이 나오죠? 데이터량은 저는 최소 오 기가바이트 이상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오 기가바이트로 설정해주고 최대는 무제한으로 설정해줍니다. 그리고 음성량은 회사 일을 할 때도 필요하기 때문에 이백오십 분으로 설정을 해주고, 요즘 문자보다는 아무래도 카카오톡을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문자량은 백 건으로 해줄게요. 그리고 납부 요금은 저는 항상 영 원에서 오천 원 미만으로 설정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은 여러분들께 최대한 싸고 다양한 가성비 있는 요금제들을 설명해드려야 되니까 일만 원 이하로 설정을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통신 규격은 보통 알뜰폰은 모두 엘티이망을 쓰더라고요. 그런데 어쩌다 한 번씩 파이브지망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별도로 설정해주지는 않겠습니다. 그리고 통신망의 경우에는 자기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통신망을 제외하고 다른 두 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제 경우에는 지금 에스케이티망의 알뜰폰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케이티랑 엘지 유플러스만 선택해서 검색을 해줄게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알뜰폰에서 싼 요금제의 경우에는 신규 가입이나 번호 이동만 가능을 한데, 보통 휴대폰 번호를 계속 바꾸시는 분들은 없겠죠? 그러면 내 지금 번호를 유지하고 다른 통신사로 이동을 해야 싼 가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요금제입니다. 그래서 이대로 검색을 해주시면 아래에 리스트가 뜨게 됩니다. 리스트가 뜨기까지 약간의 시간이 걸리니까 조금은 기다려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아래 어, 리스트가 뜨는데 처음에는 제공량 많은 순으로 기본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제공량 많은 순이라고 한다면 데이터, 음성, 문자 이런 걸 다 합해서 제공량 많은 순서대로 짝짝짝 나오게 되는데요. 어, 제가 보통 보는 방법은 여기서 제공량 많은 순 말고 판매량 순으로 보는 거예요. 이게 요금제들이 제공되는 게 매월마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에 제공되는 요금제들 중에 가장 인기 있는 요금제들을 순서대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판매량 순으로 보신다면 찾아보는 시간을 조금 더 절약해 줄 수 있겠죠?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미 데이터랑 뭐 음성 문자 이런 거를 많이 제공을 해주면서도 통신비는 저렴한 그런 가성비 있는 요금제들을 이미 찾아서 구매했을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판매량 순으로 보시면 현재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상품이 엘지 유플러스 통신망을 사용하는 데이터 육 기가바이트에 음성 삼백 분, 문자 백 건이 제공되는 월 납부총액 팔백팔십 원짜리 요금제입니다. 그리고 그 바로 밑에 요금제를 보시면 케이티통신망을 사용하면서 데이터는 똑같이 육 기가바이트, 음성은 오십 분을 더 주는데 월 납부 총액이 백십 원인 요금제가 있거든요. 이 두 개 요금제가 지금 가장 싼 요금제이고 인기도 가장 많은 요금제입니다. 그리고 나는 육 기가바이트 데이터는 조금 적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에 이 요금제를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데이터는 칠 기가바이트에 이걸 다 쓰면 무제한으로 일 엠비피에스의 속도로 데이터를 제공하는 요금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음성과 문자 모두 무제한인데 월 납부 총액이 팔천 원밖에 안 돼요. 어, 월 일만 원 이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가성비 요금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월 평균 데이터 칠 기가바이트 정도를 사용하는데요. 이 팔백팔십 원과 백십 원 금액의 메리트가 좀 큰 것 같아서 저는 조금 번거롭더라도 앞으로 와이파이를 어떻게든 찾아서 연결을 하는 방향으로 해서 데이터 육 기가바이트 내에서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둘 중에 어떤 요금제를 골라야 하는지 한번 구매 버튼을 눌러서 상세 페이지로 들어가 주겠습니다. 먼저 이 엘지 유플러스 통신망을 이용하는 알뜰폰 요금제의 경우에는 보시면 기본 요금이 삼만 삼천 원인데 요금 추가 할인이 삼만 이천 원 들어가서 월 팔백팔십 원에 사용 가능한 요금제예요. 그리고 보통 알뜰폰을 처음 신청할 때는 유심비가 드는데 지금 보시면 유심비용 할인이 칠천칠백 원이 들어가서 유심비용도 전혀 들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순수하게 월 납부 통신요금 팔백팔십 원만 내면 되는 요금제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싸게 이용할 수 있는 거는 일정 기간만 가능하거든요, 보통. 그래서 여기 기타 안내사항을 꼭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칠 개월 차부터 기본 요금이 변경된다고 써있기 때문에 풀로 육 개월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칠 개월 차부터는 기본 요금이 부과됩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알뜰폰을 언제 개통이 됐는지를 달력에 적어 놓아요. 어, 예를 들어 육 개월 후 달력에 미리 표시를 해놓습니다. 그리고 알뜰폰 요금제의 경우에는 약정이 따로 없어요. 무약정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다른 요금제로 변경을 하셔도 위약금이 부과되지가 않습니다. 여기 밑에도 설명에 써있죠. 무약정 상품으로 중도 해지 시 위약금이 발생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풀로 육 개월을 다 사용하지 않더라도 한 육 개월 차부터 다른 요금제를 찾고 신청을 해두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사용한 만큼만 일할 계산되어서 통신비가 청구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검색을 해서 신청을 해두면 위약금이 전혀 없기 때문에 좋습니다. 이제 두 번째 요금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이 케이티망을 사용하는 알뜰폰 요금제의 경우 월 납부 총액이 백십 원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추가 납부 금액이 육천삼백 원이 있습니다. 이 추가 납부 금액은 뭐냐면 아까 전에 알뜰폰을 한번 신청할 때 유심 비용에 대해서는 비용을 보통 지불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유심 비용이 오천오백 원이고 이 알뜰폰 요금제의 경우에는 번호 이동 수수료도 팔백 원이 부과가 되네요. 그래서 월 납부 통신요금은 백십 원이지만 일회성 추가 납부 금액이 육천삼백 원이 있습니다. 이 밑에 기타 안내사항은 꼭 체크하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에 보면은 이 요금제는 사 개월 후 월 기본료로 정상 과금되는 이벤트 요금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 개월 동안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오 개월 차부터는 변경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육천삼백 원을 이 사 개월 이용 기간에 비용을 분산시켜 볼게요. 육천삼백 원 나누기 사 하면 한 달에 천오백칠십오 원이 추가 부과되는 셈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원래 요금인 백십 원을 더해주면 월 백십 원이 아니라 사실은 천육백팔십오 원이 드는 셈이죠. 그래서 앞에 요금제는 팔백팔십 원이었기 때문에 그 요금제를 선택하는 것이 더 합당한 선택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요금제는 육 개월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요금제였는데 이 요금제는 사 개월밖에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앞에 요금제를 사용하는 것이 더 긴 기간 동안 요금제를 변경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덜 번거로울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 사용 기간과 비용을 모두 따져봤을 때 판매량 순의 일 등이 백십 원짜리가 아니라 팔백팔십 원인 이유도 이 이유에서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나는 데이터 육 기가바이트가 조금 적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칠 기가바이트 플러스 속도 느리게 무제한 요금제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상세 페이지를 들어가시면 월 납부 총액이 팔천 원이고 여기도 다행히 유심 비용이 별도로 안 드네요. 이것도 아주 좋은 요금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타 안내사항을 보면은 칠 개월 동안이나 요금제를 따로 바꾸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요금제예요. 일 년은 십이 개월이니까 칠 개월이 끝나고 일 년에 한 번만 바꿔주면 되는 번거롭지 않은 상품입니다. 그래서 나는 데이터를 조금 많이 쓴다 데이터 육 기가바이트만 쓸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요금제를 선택하시는 게 더 현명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주식 마이너스로 인해서 아껴야 한다는 심리적 압박감이 조금 들기 때문에 팔천 원도 조금 커 보여요. 그래서 밖에서는 최대한 안 쓰고 와이파이를 쓰는 방향으로 해서 팔백팔십 원짜리를 구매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심 종류에 일반 유심밖에 없잖아요. 근데 옆에 보통 일반 유심과 엔에프씨 사용 가능한 유심이 두 개가 있는 요금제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아까 백십 원짜리 요금제를 보시면 여기는 일반 유심과 엔에프씨 유심이 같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배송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일반 유심보다 엔에프씨 유심의 경우 조금 더 비싸요. 보시면 일반 유심의 경우에는 육천삼백 원이었는데 엔에프씨 유심은 구천육백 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몇천 원도 아끼기 위해서 엔에프씨 유심을 사용을 안 한 지가 꽤 되었고, 지하철을 탈 때 실물 카드를 활용해서 지하철과 모든 교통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드를 폰 뒤에 껴놓고 다니면 일반 유심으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요금제를 신청을 해볼게요. 저는 여기서 첫 번째 요금제를 구매할 거기 때문에 구매 버튼을 눌러줍니다. 월 납부 총액을 확인하고 유심 비용도 영 원인 것을 확인하고 스크롤을 아래로 내리면 있는 이 구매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온라인 신청서가 뜨는데요. 여기서 첫 번째 스텝은 본인 인증을 하시면 됩니다. 확인을 누르면 간편 본인 인증을 클릭하셔서 저는 카카오톡 인증서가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스크롤을 내려서 모든 이용 동의에 동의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선택은 빼줄게요. 두 번째로는 정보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 별표가 있는 것들만 입력을 해줄게요. 먼저 연락처를 입력을 하고 이메일, 이메일 확인, 유심을 배송받을 주소를 입력해줍니다. 주문 비밀번호를 입력해주고 변경 전 통신사를 선택해줘요. 제 경우에는 알뜰폰을 사용하고 있고 아이즈모바일의 에스케이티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주고 유심을 사용할 단말기 모델명과 일련 번호를 입력해줍니다. 유심을 사용할 단말기 모델명은 휴대폰의 설정에 들어가시면 휴대전화 정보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청구서 정보 입력은 우편 발송은 받기 귀찮으니까 이메일 발송으로 해줍니다. 자동이체 정보는 체크카드 결제를 선택해주겠습니다. 신분증 정보도 입력해줍니다. 그리고 기타 요청사항을 입력하는 란이 있는데 이 부분은 그냥 패스하셔도 됩니다. 가입 신청 버튼을 눌러줄게요. 여기서 다음 화면으로 잘 안 넘어가는데 그냥 기다리시면 알뜰폰 허브에서 가입 신청이 완료되었다는 카톡이 옵니다. 조금 더 기다려주면 세 번째 화면으로 넘어가면서 잘 신청되었다는 안내 문구가 나옵니다. 혹시 모르니까 잘 신청이 되었는지 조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신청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했다면 모든 프로세스가 완료가 되었고 한 하루에서 이틀 정도 후에 유심이 배송이 될 건데요. 유심이 배송이 되면 저절로 현재 쓰고 있는 유심이 막히면서 새로운 유심으로 개통이 완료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배송된 유심을 계속 가지고 다니다가 어느 순간 휴대폰이 먹통이 되면 새로운 유심으로 갈아 끼기만 하시면 자동으로 개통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알뜰폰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아직 알뜰폰을 사용하고 계시지 않은 분들께서는 이 방법을 잘 따라 하셔서 앞으로 통신비를 많이 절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어떤 의견이 있으시거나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